얼굴부터 고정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 하이라.
지금 머리가 <laughs> 잠깐만요.
저는요.
머리가 좀 안 빗어졌어요. 머리를 이제 다 했습니다. 자, 이제 머리를 한번 묶어볼까요? 어떻게 묶을지 상상을 해야 돼요.
좋아, 먼저
안녕하세요.
다시 안녕하세요.
자, 이제 머리를 묶겠습니다.
이제 저 조금만 해요. 하이리가 좀 알려줄 거예요.
자, 먼저 이렇게 먼저 앞머리를 묶어요. 알겠?
에시샤샤샤.
머리 묶었어요? 아직 머리 안 묶었어요. 지금 아직 머리를 안 묶어야 되는 시간이에요. 지금 여기로 해서 버튼 이렇게.
머리는 묶을 줄 알아요?
네, 머리 묶을 줄 알아요. 이렇게 머리가
머리는 아무렇게나 묶는 게 아니랍니다.
맞아요. 우리가 말해야지 엄마가 묶어주시거든요. 근데 우린 지금 엄마가 없잖아요. 우린 엄마 돌아가셨.
아니, 저는 그 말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대로 묶을 수는 있는데 다만 머리는 묶는 예절이 있다는 말이야.
맞아요. 이렇게 앞머리 귀엽게 묶었지요? 그럼 이렇게 묶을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묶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묶을까요? 앞머리 빼고요. 머리 자를까요? 이렇게요? 아, 그러면 한쪽까지 귀엽게 묶어줄게요.
귀엽게 묶어요. 저는 머리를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제 스타일이에요. 여기에다가 하나 플러스. 아니, 플러스구나.
하나 플러스.
하나 플러스 플러스
이거 작은 게 있거든요. 많이요? 많이 작은 게 있어요.
하나 플러스
하나 플러스.
짠. 잠깐.
내 볼. 내 볼이에요. 자.
<laughs> 안녕.
자. 이제. <laughs> 자, 하나 더 묶어볼까요? 하나 어떻게 묶어볼까요? 이렇게요? 아, 토끼머리요? 아, 네. 토끼머리로 이렇게 묶어드릴 거예요. 먼저 묶어줄게요. 이렇게 묶어야 돼요. 했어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잘 안 묶어지군요. 그러면요. 까꿍. 먼저 이렇게 큰 거를 해주겠습니다. 먼저
저는 얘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낫네요.
자, 이제 먹방은 안 끝났습니다. 진짜?
먹방이 아니라 샤워예요.
아니에요. 먹방이에요. 아, 샤워예요. 지금 자는 것도 해야 돼요. 자는 것도 맨날 찍어야 되거든요.
자, 우리 자는 것도 책 노는 것도 찍을 거예요. 저는 이제 구구단을 외워요. 이제 8단을 외우는 중이랍니다. 네, 8단 외우고 있어요. 8단 외우기 시작했어요.
왜 이렇게 바빠요?
제가 7단까지 했어요.
나
근데 그렇게 잘하면 못하죠.
7단까지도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냥.
나도요.
네?
나는 2단, 1단, 2단, 3단, 1단 없어. 2단은 1은 2, 1, 2는 2, 1, 2는 1, 3은 3, 1, 3, 4, 1, 5, 5, 1, 6은 6, 1, 7은 7, 1, 8은 8, 1, 9, 9. 이렇게 보는 거예요. 2단부터 일단 시작. 1은 2, 1은 2, 2, 1은 4, 2, 3, 6, 2, 4, 8, 2, 6, 10, 2, 6, 12, 2, 7, 14, 2, 8은 16, 2, 9, 18.
3단까지 하겠습니다. 어때요? <laughs> 어때요? 아, 이 앞머리요? 이 앞머리는 괜찮아요. 이 앞머리는 제가 소중한 앞머리여서 <laughs> 그냥 놔둘게요. 왜요? 이거? <laughs> 앞머리는 내 소중한 사랑. 친구예요, 친구, 친구, 친구.
<laughs> 여기도 달라붙어요.
여기 앞머리.
<laughs> 자, 머리 하나를 묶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때 만나요. 안녕.